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고림동에 위치한 단독형 타운하우스입니다. 목조주택이고요. 61세대 대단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제 마지막 자녀 두 세대 중에 한 세대 샘플이 되어 있는 집이고요. 대지 면적은 87평, 그리고 건축 면적은 51평, 도시가스, 그리고 상하수도, 오폐수직관이 다 들어가 있는, 이게 이제 큰 단지만이 누릴 수 있는 그런 혜택이라고 보실 수도 있고요. 네, 주차는 요 위치에 한 대 되실 수 있도록 되어 있긴 한데, 요 도로가, 단지 내 도로가 다 6m 이상이 돼서 도로에도 한 대씩 주차 가능하십니다. 그러니까 주차는 여러 대 가능하실 것 같고요. 지금 이 샘플 같은 경우에 마당에 있는 이 조경, 그리고 나무들, 이런 것들도 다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. 나무도 꽤 비싼 그런 나무가 <laughs> 심어져 있고요. 네, 현관 안쪽에 들어가 보겠습니다. 가구들은 다 이제 한샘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. 신발장 4칸 되어 있고, 네, 3연동 중문이 되어 있죠. 건물이 약간 V자 형태로 생겼습니다. 이제 들어가면 주방이 보이고요. 마찬가지로 주방도 이제 한샘 제품이긴 한데, 좀 원자재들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이제 이태리에서 수입한 자재들을 좀 사용해서 고가의 싱크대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냉장고, 지금 이 비스포크 냉장고 요거는 기본으로 제공을 해드린다고 합니다. 옵션으로. 지금 요 주방에서 이 창문이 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마당 이 안쪽으로, 건물 뒤쪽으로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생긴 대지 모양이 조금 특이하게 생겼어요. 저 부분을 이렇게 테라스처럼 사용하실 수 있도록 바닥에 돌을 깔아놨고요. 바베큐 같은 거 해 드실 때는 잔디밭에서는 좀 힘들거든요. 이 위치가 아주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3층짜리 건물이고요. 이 폴딩 도어 앞쪽으로 이렇게 크게 테이블을 해놔서 마치 무슨 테이크아웃 카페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모습입니다. 냉장고 지금 저 회색으로 되어 있는 냉장고는 가져가실 거라고 하고요. 비스포크 냉장고만 제공이 됩니다. 3구 하이브리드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요. 네, 아메리칸 스탠다드 수전, 요거는 이제 모양만 봐도 알고 아시는 분들이 <laughs> 많이 계시더라고요, 요즘에는. 유튜브의 어떤 좋은 순기능일지 역기능일지 모르겠지만, 네.
예, 여기 보면 이렇게 Made in Italy라고 되어 있습니다. 문짝을 이태리에서 수입한 뭐 제품들, 그런 이제 그 한샘 제품인데 자재들을 수입했더라고요. 그래서 고가 제품이라고 하고요. 지금 1층 여기 게스트 욕실 겸 뭐 다용도실 겸 세탁실의 형태입니다. 이렇게 이제 아예 쏙 들어가는 포켓 도어가 설치되어 있고요. 네, 비데 일체형 변기하고 세면대하고 환기창하고 되어 있고요. 네, 지금 요거 그 건조기랑 세탁기가 하나로 붙어 있는 제품이죠. 워시 타워라고 했나요? 요것도 이제 기본으로 제공해 드릴 겁니다. 안쪽으로 보일러도 설치되어 있고, 저 공간 안에 많은 걸 집어넣어 놓은 그런 뭐 다용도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1층에 방이 없어요. 그리고 바닥은 좀 전체 1층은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고 벽체와 천장은 도배로 마감되어 있습니다. 거실도 사이즈가 넉넉하고요. 지금 채광창이 아주 잘 돼 있죠. 집이 바라보고 있는 방향은 약간 남서향? 네, 남쪽에 더 가까운 남서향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거의 남향이라고 봐야 되겠죠. 네, 이제 거실 이쪽 창을 열고 나가면 이렇게 마당이 보이고요. 이 집의 이제 모든 창호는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는데 독일제 시스템 창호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계단 폭도 굉장히 넉넉하고요. 2층에 올라가 보겠습니다. 2층에는 방 2개하고 욕실 하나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뭐 안방 이렇게 안쪽으로 뭐 그 전용 욕실이 있는 그런 방이 따로 있지 않고요. 2층에 방 2개와 욕실, 3층에 방 2개와 욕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건물이 이제 V자다 보니까 지금 요 방이 저쪽 방금 보신 그쪽이 약간 각이 예리하게 나 있습니다. 삼각형으로. 그리고 이 공간도 이제 확장면하고 일반 이 안쪽하고 해서 요 화장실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서 여기도 방이 살짝 꺾여 있거든요. 그런데 방이 워낙에 크다 보니까 그 모난 모습이 눈에 거슬리진 않아요. 여기도 지금 연결되는 부위 뾰족한 각이 한 군데 더 있죠. 여기는 이렇게 선반으로 커버를 했다고 봐야 되겠죠. 어쨌든 공간을 활용을 한 거고요. 네, 2층 욕실입니다. 욕조가 설치되어 있고요. 창문도 시원하게 나 있고 욕실 느낌이 굉장히 단정하게 깔끔하게 되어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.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방 안에 욕실이 따로 있는 그런 마스터룸이 따로 없습니다. 이 집은. 다만 이제 방이 굉장히 크게 이렇게 보시는 대로 굉장히 넓은 방이 있는데 이제 디스플레이 해놓은 걸 보면 여기를 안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벽걸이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데 지금 방마다 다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거실에 스탠드 에어컨이 있고요. 이 집을 계약하시는 분한테는 저 에어컨도 다 기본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린다고 하고요. 이 방이 보니까 제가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었는데, 네, 요 사진 스마트폰으로 찍었는데도 무슨 리빙 잡지에 나오는 화보 사진처럼 사진이 굉장히 잘 나오더라고요. 방이 크고 채광이 좋아서 그런지 몰라도 사진빨이 굉장히 잘 받는 그런 집입니다. 마지막 3층이고요. 보신 대로 지금 배치가 똑같습니다. 2층하고 방 2개, 욕실, 요 모서리 코너 부분에도 선반도 똑같이 돼 있고요. 여기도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, 아까 이 아래층에서는 잘 안 보이셨을 텐데 여기서 보시면 요 방이 이렇게 뾰족하게 각이 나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이게 방이 크니까 요것조차 멋을 낸 것 같은 <laughs> 느낌이 좀 들어서 영상으로 보실 때 어떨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좀 멋스럽습니다. 네, 이렇게 침대가 요 안에 들어가는 모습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굉장히 확실히 좀 크기가 방이 크니까 저런 것들도 커버가 되는구나 하는 생각을 새삼스럽게 할 수 있는 그런 <laughs> 구조인 것 같고요. 네, 3층에도 같은 위치에 욕실이 있고요. 톤이 살짝 다릅니다. 타일이 달라서 약간 좀 여기는 경쾌한 느낌이 좀 들고요. 아마 3층 방은 이제 자녀분들이 있는 세대들은 3층에 자녀들이 사용하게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걸 고려해서 약간의 경쾌한 느낌을 욕실에다가 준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요. 네, 저기도 지금 붙박이장이 저렇게 설치되어 있는데 저 장도 기본으로 그냥 제공되는 겁니다. 에어컨도 그렇고. 이 책상은 글쎄요, 모르겠네요. 일단 이 아래층에 안방으로 꾸며놓은 방과 여기는 크기가 동일하기 때문에 어디를 안방으로 쓰셔도 관계는 없는데, 장을 넣고 별거 별거 다 집어넣어도 방이 너무 커서 그 공간에 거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마찬가지로 이 방도 그렇고 저쪽 방도 그렇고 일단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어도 화보처럼 나오는 그런 묘한 매력이 있는 집입니다. 네, 이 집은 방 4개, 욕실 3개, 거실, 주방, 지금 1층 욕실에 다용도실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세탁실과 보일러실을 다 겸한 공간이었죠. 석재로 된 테라스 있고요. 네, 3층짜리 단독형 타운하우스입니다.